대간첩대책본부는 유월 이십일일 북한 괴뢰 무장 간첩선 한 척을 격침시키고 아홉 명을 사살, 한 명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충청남도 대천 서북방 칠 마일 해상에 침투한 간첩선은 우리 군경의 합동작전으로 격렬비열도 근해에서 격침됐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판문점에서는 군사정전위원회 제사백이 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UN군 측이 북한 괴뢰 무장 간첩선에서 노획한 팔십여 종 이백여 점의 각종 침투 장비를 증거물로 제시하고 다시는 이런 도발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보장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UN군 측은 각종 증거물을 전시했는데 생포간첩 김광현이 지녔던 수첩에는 김일성과 김정일의 사진이 나란히 실려 있어서 북한 괴뢰가 세습체제를 굳힌 듯한 인상을 풍겼습니다. 한편 충청남도 대천에서는 하광복씨 등 무장간첩선 신고유공자 열네 명에 대한 포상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철저한 주민들의 신고정신이야말로 북한 괴뢰 간첩들이 이 땅에 발붙일 수 없게 하는 우리의 힘인 것입니다.